자, 어, 요게 x는 a에서 연속이라고 했는데 일단 그림 한번 그려볼게. 쟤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데 x 플러스 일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. 그 다음에 어, 쟤는 뭐 칠이 여기라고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말도 안 되게 그랬지만, 자, 아무튼 요 값이 얼마가 될 거냐면 십사가 되는 거야. 이게 f야. 근데 이제 f에다가 뭔가를 곱해. 어, 그래서 연속이 되게 만들래. 이건 뭐 요즘 자주 나오는 꼴이잖아, 그치? 그럼 여러분 봐봐. F 고정시켜놓고 얘를 평행이동할 거란 말이야. 이해돼? 어, 그러면 봐봐. 내가, 내가, 어, 이 놈을 갖다가 지금 그 A에서 연속이, 영에서 연속이 아니라 A에서 연속이야. 그러면은 얘를 이동해 갈 건데, 여기, 여기를 항상 보셔야 되는 게, 요런 부분들을 보셔야 돼요. 요런 부분들을. 내가 얘를 이만큼 이동해 갔어. 그래서 여기서 불연속을 만들어. 근데 여기가 지금 뭐야? 영의 관통이지, 그치? 그러면 이 점에서 연속이 되겠죠, 그쵸? 이해되지? 불연속 구간을 관통하는 놈을 곱해줘 버리면 연속이 돼버리거든. 그럼 이건 얼마야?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네. A 값이 얼마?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 있어. 이번에는 얘를요, 일로 평행이동을 해봐. 이렇게. 그럼 역시 여기는 뭐야? 불연속이지, 그치? 불연속인데, 음. 그 점에서 얘가 관통이니까 연속이 돼버리잖아. 그치? 역시 A 값이 얼마가 더 나올 수 있어? 십사가 나올 수 있어. 쉽네, 그지? 어. 이걸 둘이 더해달라, 이런 얘기죠. 답은 십삼이다.